다 차고 저희 보조석까지 앉아 계시는 분들, 아, 뒤돌아보지 마시고요. 네, 네, 앞에 보세요. 앞에. 네, 저한테 집중해 주시고요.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저희가 이렇게 안 들어가고 있는 이유는요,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새해 인사를 하고 싶어서예요. 예, 스태프들, 배우들, 오케스트라 그리고 컴퍼니까지 다 인사를 드리면 오늘 집에 못 가실 수 있으니 몇 분만 해서 저희가 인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아버지부터 하시겠습니다.
네, 여러분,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청룡의 해죠. 그 기운이 넘치도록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제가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자, 다음은 로라.
네, 예, 여러분, 어, 이천이십사 년 시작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담아 저희도 한 해를 너무 행복하게 보낼 것 같고요. 청룡처럼 여러분 정말 아름답고 힘차게 도약하는 이천이십사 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 우리 제니.
네, 어, 이렇게 겨울나그네 새해 첫 공연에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마지막 공연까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많이 관심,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자, 다음은 우리 현태군.
네. 어, 어, 갑진년에 값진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정말 겨울 나그네로 작년을 마무리를 했는데 너무 감사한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도 같이 네, 값지게 만들어 볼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자, 우리 다음은 다혜양.
네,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저희의 첫 공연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모두 건강이 일 번입니다. 올해 다들 건강하고 저희 겨울나그네도 계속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자, 마지막으로 한민우.
네. 아, 갑진년에 이런 값진 작품으로 값진 시간을 여러분과 보내서 영광입니다. 아, 올해 한 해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기를 바라고요. 그리고 또 무엇보다 건강. 어, 제 올해 목표는 건강이거든요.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챙기시길 바라고 겨울나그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아, 뮤지컬 겨울나그네 아직 공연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회전문은 돌라고 있는 거니까요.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자, 갑진년 값진 한 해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세상은 흘러간다. 세상이 멈추지 않고 변해간다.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간다. 모두 끝났다. 지나간다 기쁨도 지나간다 기쁨도 슬픔도 모두 끝이 난다. 지난다. 우리 매일 이별하며 살아간다. 마음에 담아.